안녕하세요. 꼬꼬무7582입니다. 오늘은 앵무새에게 윙컷을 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앵무새는 매력적이고 귀여운 동물로 유명합니다. 하지만 앵무새가 윙컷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앵무새가 윙컷을 하는 이유는 집안에서 비행하다 유리창에 부딪히거나 주방의 화기 등 위험할 수 있으므로 윙컷을 추천합니다. 아울러 깃털을 정리하고 운동을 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. 윙컷을 통해 깃털을 정돈하고 신체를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어요. 또한 윙컷은 운동량을 늘리고 근육을 단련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앵무새가 항상 윙컷을 해야 한다는 법칙은 없습니다. 앵무새가 윙컷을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행동일지라도 강제로 윙컷을 시키는 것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앵무새의 건강을 위해 적당한 운동과 활동 공간을 제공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따라서 앵무새에게 윙컷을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행동이지만 앵무새에게 윙컷을 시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앵무새를 길게 키우고 보살피는 사람이라면 적절한 환경과 활동을 제공하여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함께 앵무새와의 소중한 시간을 즐기며 건강한 동반자가 되어보세요. 여기까지 꼬꼬무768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